이 문구를 눈에 띄게 잘 넣지 않는 경우에 소비자가 제품을 구매한 다음 100% 환불해달라고 연락이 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돈을 쫓는 아저씨 족밥 돼지털 노마드입니다. 오늘은 해외 구매대행 상세 페이지에 꼭 들어가야 할 필수 문구 몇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안 나오면 벌금 맞는 것부터 국내 발송 후 생기는 CS 클레임까지 생길 수 있으니까 꼭 보세요. 먼저 기본적으로 여기 배송정보, 반품 교환 정보, 상품 정보, 그리고 AS 및 인증 정보를 기록해야 합니다. 이건 스마트 스토어에서 빈칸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채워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혹시나 여러분들의 스토어를 체크해 보시고 빈 부분만 채워주시면 됩니다. 특히 얼마 전 저희 스승님께서도 다루었던 내용인데 약간의 벌금을, 아니 약간이 아니죠. 몇백의 벌금을 맞게 되셨습니다. 꼭 기억하세요. 여기 이 부분 있죠. KC 인증 없이 구매 대행이 이루어지는 부분인 만큼 꼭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. 저는 우리 스승님 벌금 맞으시는 거 보고 급쫄려서 공지사항에 이렇게 하나 더 박아놨습니다. 저는 쫄보니까요. 자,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아직까지 조치를 안 해두셨다면 임시방편으로 스토어 공지에 꼭 띄워두시길 바랄게요. KC 인증 관련해서는 벌금이 세잖아요. 꼭 표기해 두세요. 그리고 다음 문구를 눈에 띄게 잘 넣지 않는 경우 소비자가 제품을 구매한 다음에 100% 연락이 옵니다. 아, 골치 아파요. 바로 관부가세입니다. 구매 고객들은 이미 구입 당시에 모든 비용을 지불했다고 생각을 하고, 특히 직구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억울하다고, 어떤 분들은 사기당했다고 <laughs> 말씀하시기도 합니다. 제품비, 배송비 다 지불했는데 왜 또 돈을 내라고 하냐고 연락이 이렇게 와요. 그러면 하나하나 안내해드립니다. 처음에는 대량으로 많이 상품을 올리다 보니까 이 부분이 항상 걸렸어요. 그래서 상패 수정하느라고 너무 힘들었죠. 지금은 다 바꿔놨는데 이런 문의가 아주 가끔씩만 와요. 그럴 땐 상세 페이지 확인해보세요 고객님 하시면 알아서 관부가세 납부하십니다. 만약 관부가세 고지를 못 받아서 반품하겠다고 하면 진짜 골치 아파요. 고객이 상품 페이지 스크랩해서 가지고 있고 이걸 고지받지 못해서 판매자 과실 반품 먹인다고 하면 뭐 이거 해줘야 되고 다 재고로 남는 거잖아요. 이미 구매 대행을 하고 계신다면 위와 같은 문구 꼭 체크해 보시고요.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소한 내용이지만 여러분들 상세 페이지에 꼭 기록해 두시길 바랄게요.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